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시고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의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을 우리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사가 드려지고 있고요. 어제 첫 번째 제사의 중요한 파트들은 다 진행이 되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 어제 진행되었던 제사 제도 가운데서 남은 몇 가지 일들이 진행되어야 하는 그 여정 가운데 지금 놓여 있습니다. 분향하는 일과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남은 제물을 처리하는 일에 관해서 이제 오늘 진행되어야 하는데요. 특별히 이 일을 하는 가운데서 아론의 아들들 중에 두 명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사건이 기록이 되고요. 또 그 죽지 않은 나머지 둘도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과정 가운데서 실수를 행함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이할 뻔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에 아론이 중재를 하는 것을 통하여서 이 죽음을 면하게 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사건 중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하나님이 직접 또 아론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통하여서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직을 행하다가 수행하다가 지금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에 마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방법들을 말씀해 주신 것으로 오늘 이 10장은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은 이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어떠한 잘못을 범했으며 그들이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였는가, 그 죽음 이후에 이들은 어떻게 처리되었는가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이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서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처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이제 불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 앞에서 죽게 된 것이죠. 이때 하나님 모세가 아론에게 전한 말씀이 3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거룩이라는 주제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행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고, 아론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 죽음을 맞이한 아들들에 대해서 모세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잠잠합니다. 잠잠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동의되어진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동의가 되어진 것으로 이제 이해되는 표현이 잠잠한 것이고요. 이후에 남은 두 아들의 어떤 책임을 물어야 되는 상황 가운데서는 잠잠하지 않습니다. 아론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우리가 좀 구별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죽음을 맞이한 두 제사장, 그 아들, 그러니까 아론의 아들들이자 제사장이었던 이 두 아들들을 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아론이나 그 형제들이 직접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삼촌의 아들들이 이 두 죽은 아론의 아들들을 장례하도록 지금 지침이 내려지고 있고요. 그래서 진영 바깥으로 지금 메어서 내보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장면이고요. 두 번째 장면은 모세, 그러니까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일단 제사장으로 세워졌지 않습니까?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지고 나서 바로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행하고 그 잘못 때문에 지금 제사장으로 세워졌던 두 아들이 죽음을 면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바로 연이어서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사장직을 수행하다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덧이어서 지금 해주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6절부터 11절까지의 기록입니다. 두 개로 이제 구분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모세가 아론에게 죽음을 면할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게 이제 6절로부터 7절까지의 내용이고, 그다음에 8절부터 11절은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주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지 않고 아론에게 직접 주신 말씀이 이 8절부터 11절까지의 기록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이 전체적인 6절부터 이 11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결국 이들이 어떻게 하면 죽음을 면할 것인가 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누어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모세를 통해서 한번 전달이 되어지고요. 또 나머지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아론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장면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지금 모세가 아론에게 전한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이 아들들의 죽음, 이 두 아들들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그래야 죽음을 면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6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아론과 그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슬퍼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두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또 두 자신들의 형제들의 죽음에 대해서 이 제사장과 대제사장이었던 아론과 남은 아들들은 침묵해야 했고 슬퍼하면 안 됐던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들로 하여금 슬퍼하지 못하게 하였는가에 대한 그 이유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한 건 슬퍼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가능한 해석은 뭐 이런 해석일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제대로 준행하지 못한 제사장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근데 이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을 맞이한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슬퍼하고 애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반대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에 동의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슬퍼하게 되어서 지금 이 제사장들은 슬퍼하지 말 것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로 하여금은 슬퍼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보게 되어지면 그 이스라엘은 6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슬퍼할 것이 금지되었지만 제사장이 아닌 이스라엘은 이 일을 통하여서 슬퍼할 것이 허락된 것이죠. 자, 그럼 이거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가라고 하는 건데요. 어쨌든 간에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슬퍼해야 될 이유가 충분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에게만은 슬퍼하지 말 것을 명령하신 것이죠. 심지어 그 죽음이 자신들의 혈족이라고 할지라도 자신들의 그러니까 아들과 또 형제라고 할지라도 제사장들은 슬퍼하지 말 것이 명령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제사장은 거룩이라고 하는 것을 판단해야 되는 판단자의 역할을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모든 제사의 과정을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하여서 주목하고 계시는데 그 역할 가운데서 제사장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는 이것을 거룩하게 유지해야 되는 책임이 제사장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제사장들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들의 일을 수행해야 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되어지고 그렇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만약에 제사장이 어떠한 특별한 자신의 관계라든가 아니면 감정에 이끌려서 이런 제사를 드리게 되어질 때에 행여라도 올 수 있는 어떤 그 어려움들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또다시 어떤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감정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다 좀 철저할 수 있는 명령을 지금 제사장들에게 주고 계신 장면으로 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명령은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회막 밖으로 나가지 말고 회막 안에 머무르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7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이 두 아들을 둘러매고 회막 밖으로 나가서 장례를 지내게 명령이 지금 주어졌는데, 지내도록 했는데 정작 이 가족들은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나가지 못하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너희에게 관유가 있다라는 표현을 하세요. 다시 얘기하면 기름 부음 받았다는 거죠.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이고, 지금 이들은 뭘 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냐면 제사를 집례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고 있는 중에 그 중에 지금 가족 가운데 두 아들이 장례를 치러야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그때에 이 자신들이 하던 역할을 중단하고 가서 장례를 치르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 겁니다. 장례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치르게 하고 제사장들은 제사장의 직을 계속 해야 되는 것으로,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명령으로 이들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8절로부터 11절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직접 주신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죽음을 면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직접 주신 말씀인데, 9절에 보게 되면 너와 네 자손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행위에 대해서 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가에 관해 여러 가지 또 해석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제 잘못을 범할 수 있는 어떤 여지를 좀 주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술 취함이 가져오게 되는 실수들을 우리는 충분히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또한 이 술 취함이라고 하는, 이 술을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자신들의 어떤 육체의 욕구를 해결하는 방식 가운데 하나였을 게 이제 분명한데, 그러한 방식을 추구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실수를 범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러한 일을 발생하지 않기 하기 위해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이 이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제사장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제사장들이 갖고 있는 형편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형편들보다 우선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명을 우선으로 살아갈 때에 자신의 삶에 일상 가운데서 내가 추구해야 되는 어떤 소소한 것들이라든가 또 나의 어떤 욕구라든가 아니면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 내가 해결해야 될 어떤 관계의 문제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제사의 포커스를 맞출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그렇지 아니하면 죽을 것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장면으로도 우리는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10절과 11절이 중요한데 10절과 11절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 제사장의 역할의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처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하셨냐면 그렇게 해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해낼 수 있고 그리고 너희가 부정하고 정한 것을 또 분별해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만 이 제사장들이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해낼 수 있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가 있고, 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고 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제사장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역할도 잘 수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시고 이 제사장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이 10절과 11절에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 제사장의 어떤 역할이라고 규정되어 있는 부분이 10절과 11절이에요. 그리고 12절로부터 20절까지는 남은 두 아들의 실수가 또 기록이 되어지는데, 이 두 아들의 실수를 이제 기록하는 과정 가운데서 실제로 이 흐름은 무엇이냐면 이 제사의 남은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 남은 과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이제 번제나 화제로 드리고 남은 제물들을 처리하는 과정 가운데서 제사장들이 취할 소득에 관한 부분을 지금 모세가 이 아론과 남은 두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다가 실수가 발견된 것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소제에 관한 이야기가 12절과 13절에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소제에서 남은 이 제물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14절과 15절은 화목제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화목제 가운데서 이제 요제로 구별돼서 취할 것, 그래서 제사장의 소득으로 취할 것이 무엇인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이 어디로 넘어가냐면 속죄 제사를 드리고 남은 제물로 이제 넘어가는데 속죄 제사를 드리고 남은 제물이 없었던 거죠. 모두 다 이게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지게, 그러니까 제단 위에서 불살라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발견하고 나니까 모세가 이 아론의 남은 두 아들을 책망하면서 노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어찌 너희가 이렇게 이것을 다 태워버렸느냐? 이건 너희가 반드시 먹어야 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먹는 것은 그들이 먹어도 되고 먹지 않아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먹어야 이것이 제사의 어떤 형식, 제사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의미를 갖고 있는 특별한 부분의 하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이것을 먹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먹지 못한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세가 굉장히 분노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16절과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때 만약에 동일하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면 처음 두 아들이 죽음을 맞이했던 것처럼 남은 두 아들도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진 거예요. 근데 이때는 아론이 침묵하지 않습니다. 침묵하지 않고 아론이 변호를 하고 있는 것이 19절인데 19절에서 아론은 이렇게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자신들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임하였거늘, 그들이 죽음을 맞이하였거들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론의 이제 논리적인 설명이 등장하고 있는데 왜 이 속죄의 제물을 남겨놓지 않고 다 태워버리도록 그냥 방치하였는가에 관한 설명을 하는 거죠. 자신과 아들들이 드린 속죄제와 번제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에 대한 헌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번제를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제사를 집례하다가 잘못을 범하고 나서 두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미 앞서 드렸던 그 속죄의 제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았다면 그들의 죄를 사하셨어야 되는데 사하지 않고 이들이 죽음을 맞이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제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사라져 버렸는데, 만약에 그처럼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없는 그 제사에 드려진 제물을 우리가 먹게 되어졌을 때에 그것이 여호와께서 좋게 여기시는 일인지 아닌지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근거를 제시한 거죠. 그리고 나서 모세의 반응이 기록되는데 모세가 그것을 좋게 여깁니다. 다시 얘기하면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다라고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론의 포커스는 무엇이냐면 이 제사가 진행되는 어떤 형식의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행위를 기뻐하실 것인지에 대한 것을 묻고 있는 장면으로 이 기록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레위기 10장을 보다 보면 제사라고 하는 것은 거룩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원칙이 흘러가고 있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동의가 안 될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마음을 조금 어렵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지나칠 정도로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너무 엄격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죠. 거룩이 유지되지 않았을 때 당장 그 앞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두려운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오늘을 살아가면서 예배를 드리다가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만약에 이러한 죽음의 심판이라고 한다면 누가 정말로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적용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되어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잘못과 실수들을 범하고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이러한 엄격한 원칙은 우리에게 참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아들의 죽음은 아론에게는 굉장히 슬픈 일이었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이 슬픔조차도 하지 못하도록 만드시는 어떤 그 가혹함이 좀 느껴지는 부분들도 우리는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제사직을 담당하고 있는 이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죽음을 면할 수 있을 것인지에 관해서 세 가지의 지침을 내려주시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살펴보게 되면 이거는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이 되었을 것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죽음을 면할 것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라고 하는 명령과 동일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지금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제사장들은 그들이 이 일을 행하는 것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행해야 되는 굉장히 무거운 행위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여라도 잘못을 하게 되면 당장 바로 즉시 즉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처럼 제사장에게는 그들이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게 참으로 두렵고 떨리고 생명을 내어놓아야 할 만큼 어떤 좀 위험해 보이는 어떤 일들이었지만, 그렇게 하신 것이 백성의 입장에서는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자신들이 드린 제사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철저하게 집행될 것이라고 하는 이 신뢰를 주는 부분이었을 것이 분명해 보인다는 거예요. 만약에 자신들이 드린 제사의 제물을 제사장들이 행여라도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께 드리거나 취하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드는 부분이 바로 이 첫 번째 제사에서 두 아들이 제사를 잘못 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이 사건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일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자들이 자신들이 드린 이 제사가 온전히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대한 신뢰를 주는 부분이 됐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다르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에게 진노하실 것이 분명하니까요. 제사자들을 향한 안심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해를 한다고 해도 실제로 제사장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가혹한 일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은 누구나 잘못을 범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잘못에 대한 여지가 전혀 안 보인다고 한다면 이것을 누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사건은요, 제사장을 위한 예외 규정이나 아니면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의 방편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좀 보게 되고, 또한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예배자들에게도 우리가 조금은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 이 마지막 사건에 관한 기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 제사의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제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모든 그 과정 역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기 위한 준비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제사를 드림을 통하여서 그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법과 제도가 아닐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이 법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진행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명령대로 진행되어야 될 그 근본적인 이유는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좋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 방식을 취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방식을 알려주신 것이고 그 선함의 방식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론은 지금 그것에 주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또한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아론은 제사 자체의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쁘게 여기실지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고 그것을 고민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동의하고 있는 장면으로 오늘 이 10장의 말씀은 마무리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이 모든 제사의 형식보다 훨씬 더 우선되어지는 겁니다. 이 어떤 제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무엇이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행해진 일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이야기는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잘못을 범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인가, 그리스도에게 좋은 일을 행하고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삶인가라고 하는 기본적인 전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선한 일을, 하나님의 선한 일을 따라가고 그리스도에게 좋은 일을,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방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추구하고 싶고 내 욕망으로 이 모든 것들이 점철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우선되어지고 그 사명을 이끌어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좋은 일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전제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들은 행여 그 가운데서 실수가 일어날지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해되어질 수 있는 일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그리스도에게 좋은 일을 행하는 그 삶을 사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이것이 우리가 일상에서 드리게 되어지는 우리의 제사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되는 예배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형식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오늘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가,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며 그 삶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